아름다운 살 너무 많이 쪄서 살 빼야 돼. 삼십 년에 걸쳐서 빼면 돼.
우리
어, 짐 싸 나가.
에이비형이 사이코라 그러잖아.
뭔 소리야. 헌혈의 집에서 뺨 맞을 소리 하고 있어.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양질의 찌찌가 나와서 양질의 찌찌를 먹고. 의미 있는 말을 해주라고 애기한테.
은지야 이사 가야겠다 그래. 왜 이렇게 놀래?
깜짝이야. 아, 놀랬어.
<laughs>
계약 기간이 아직도 일 년이나 남았는데.
지금부터 준비해야지.
짐 싸, 새끼야. 그러면 앉아있지 말고 짐 싸. 이삿짐 아무튼 불러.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지.
이십사 년 이월 일일 이사인데?
아니 어디 갈지 지역, 위치 뭐 그런 거 다 정해야 될 거 아니야.
아름다운 서울에서 서울에서 살렵니다.
진짜 진지하게.
갑자기?
뒤에 봐봐. 이거 감옥이야. <laughs>
근데 우린 다 죄인이야.
지금 감옥 안에서 사는 거야.
내 영어 이름 죄인.
아, 은지 영어 이름 제인이야?
아니 엔지. 내 삶 엔지. 종태 만난 순간 엔지.
아니 그래도 좀 이사를 어디로 갈지.
우리 빌라, 아파트, 주택 다 살아보기로 했잖아. 그리고 우리한테 제일 잘 맞는 주거 환경을 선택하기로 했잖아.
근데 우리가 둘째 계획이 있잖아.
난 계획이 없어, 아예 인생에.
아니 계획 좀 해 제발.
이엔에프피, 나 P잖아. P는 계획이 없어. 내가 육아를 즐겁게 할 수 있는 이유가 그거야. 육아는 진짜 계획대로 되지 않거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거든? 근데 J들은 그게 힘들어. 나는 막 갑작스러운 상황, 계획대로 되지 않는 상황, 뭐 애초에 계획도 없지만 재밌어.
근데 왜 나는 계획대로 하게 만들어? 뭐 해라 저거 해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저거 해라 저거 해라 하잖아.
안 하니까. P는 나름대로 계획은 없지만 나름대로의 규칙은 있어. 룰. 암묵적인 룰.
아니 나도 은지처럼 자유롭게 살래.
안 돼, 종태는. 한 명만 자유로워야지. 한 명은 그래도 계획도 세우고 꼼꼼해야지.
내가 계획 세우면 은지 안 따르잖아.
이엔에프피는 암묵적 룰을 또 깨부시는 또 그런 맛이 있거든. 인간 해머. 내 영어 이름 해머.
만약에 이사 가면 어디로 가고 싶어?
다음은 주택.
저번에 아파트에도 한번 살아볼까 하면서 아파트에 관심 많았잖아. 근데 지금은 또 왜 갑자기 또 주택이야? 왜 이렇게 막 팍팍팍 바뀌어?
글쎄, 바뀌면 안 되는. 어, 그치, 엄마. 뭐 아빠 뭐 후려치고 싶어, 이렇게? 이게 아빠 얼굴이야, 어떻게? 어. 아, 이게 아빠 얼굴이 어떻게 한다고? 아, 물어뜯고, 어, 잘근잘근 씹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한다고.
주택가로?
주택, 아파트 다 상관없어. 일단 빌라는 살아봤는데 빌라의 단점은 막 쓰레기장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그 주택 주변에다가 이렇게 쌓아놓잖아.
아파트는 좀 냄새도 안 나고.
분리돼 있으니까.
장점은 뭔데?
일단 그 접근성이 너무 좋지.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이나 이런 게 너무 가깝지. 사실 아파트는 아파트 단지에서 나가는 것만 해도 시간이 조금 걸리잖아. 여기는 오 분만 걸어가면 지하철역이잖아. 아, 빌라의 최고 장점 뭐냐면은 배달 시켰을 때 배달 오토바이가 왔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어.
근데 그때는 장점이지만 오토바이 소리 잘 때는 또
잘 땐 네 코 고는 소리가 더 힘들고 역겨워, 종태야. 숨 쉬지 마, 그럼 나를 위해서. 아, 엄마.
우미 표정 보여? 나는 그런 데 가고 싶어.
음.
주택인데 마당 있고 약간 단독으로 돼 있는.
아, 그런 데서 살고 싶어?
어.
어, 진짜 나가. 오늘 바로 가. 어, 오케이. 아빠, 아령, 아령, 즐거웠어요. 아빠랑 함께 살던 시간들. 아빠, 아빠, 안녕히 가세요. 아빠, 힘내세요. 응, 아빠 얼굴 어떻게 한다고? 이게 아빠 얼굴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빠 얼굴이야. 어떻게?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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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점점 세져. 옳지, 옳지. 잘했어요. <laughs>
은지는 나랑 결혼해서 좋아?
아니, 어. 어, 좋아.
아니 그 대답은 뭐야?
아, 아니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딱 순간 우미를 보는 순간 종태 덕분에 우미가 태어난 거잖아.
어. 어, 침 흘린다, 침 흘린다. 만약에 우미가 없었으면은?
없었어도 좋지.
그치?
구체적으로 물어보진 마. 좋은 걸로 가.
그러면 다시 태어나면 나랑 결혼할 거야?
결혼할까 말까. 엄마 결혼하라고 하면은 가만히 있고 결혼 안 했으면 좋겠으면 엄마 손바닥 때려. 엄마. 우미가 시킨 대로 할게. 오케이. 하지 마세요. 엄마의 삶을 살아요. 아니, 나 다시 태어나 종태랑 결혼하지.
가장 좋은 점이 뭔데?
우미가 만들어졌잖아.
그 다음은?
우미가 태어났지.
아니 그 다음.
우미가 크고 있지.
아니 우미 제외하고.
우미 제외하고? 우미 제외한 우리 삶을 생각할 수 있어 너? 그런 말 하지마. 나 눈물 나. 우미를 왜 제외해? 우미는 제외할 수 없어 종태. 종태 재외동포야? 종태 재외동포 되고 싶어? 외국으로 꺼져 그럼.
아니 그러니까 우미 제외한다 의미가.
우미 제외한다는 말도 하지 말라고.
어, 왜 이렇게 말 크...
제외 제외 쟤 왜 저래? 이유식도 진짜 잘 먹고요. 요즘에 뒤집기를 얼마나 잘하시는지 혼자 주무시다가 뒤집고 왜 해서 한 번씩 바꿔주고 있지. 새벽에 한 번씩은 깨 뒤집어져가지고.
만약에 우미가 은지랑 성격이 똑같으면 어떨 것 같아?
겁나 귀엽지? 우미 나랑 성격 똑같을걸? 일단 목소리는 똑같아. 엄마! 에이비형이야 우미. 혈액형도 같아. 에이비형들은 그게 있어. 특별함.
그 에이비형이 약간 사이코라 그러잖아.
뭔 소리야. 헌혈의 집에서 뺨맞이 소리 하고 있어. 에이비형 얼마나 헌혈의 집에서 귀중한 사람인데 문자 맨날 와. 에이비형 혈액이 부족합니다. 그게 뭐 사이코라서 사람들이 혈액을 안 줘서 그래? 사이코 혈액이 왜 그렇게 필요해 그러면? 그딴 식으로 생각할 거면 사이코 피를 왜 자꾸 달라 그래? 아, 검사하려고? 나라에서 그런 거 테스트해가지고 연구하려고? 어쩌라고. 내가 사이코 같아?
은지 영상 보면 어때?
돼지 같아.
몇 킬로 쪘지 은지?
뭔 상관인데.
아니 결혼하고 몇 킬로 쪘지? 나는 십삼 킬로.
나 십오 킬로그램. 임신하고 십사 킬로그램 쪘지 더 거기서.
그러면 임신 막달에는 토탈 이십구 킬로가 쪘었던 거네?
엄마 이거 맛도 없는데 왜 자꾸 먹어? 어, 네가 무슨 상관인데. 아, 맞아. 사실 그게 맞아. 거의 삼십 킬로그램 가까이 쪘다가 절반은 빠진 거지. 나 얼마 전에 오 킬로그램 쪄가지고 나 조금 적게 먹고 스트레칭 해가지고 그래도 이 킬로그램 다시 빼졌어. 삼 킬로그램 또 금방 빼. 별거 아니야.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팔이든 다리든 하나 자르면 돼.
내 다이어트 하고 싶은 그런 의지가 있어?
아, 그럼 당연하지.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그거 나잖아.
그 노래 뭐였지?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너무 몸이 울퉁불퉁해졌어.
아니,
멋쟁이 토마토처럼. 멋져.
귀여운데?
아, 근데 귀엽긴 귀여워.
어.
근데 조금 살 너무 많이 쪄서 살 빼야 돼.
근데 은지 예전에 그랬잖아. 먹어야 행복하다. 그 마...
안 먹는단 말은 안 했는데?
아니 삼십 년에 걸쳐서 빼면 돼. 아 누가 당장 뺀대?
<laughs>
누가 당장 오이 당근 같은 것만 먹으면서 슬픈 생각하면서 막 누가 그렇게 뺀대? 어쩌라고. 종태 길게 봐. 오십 전까지만 빼면 돼. 환갑잔치 전까지만 빼면 돼.
아,
그리고 지금 모유수유 중이잖아. 나 돌까지 모유수유 할 거니까 돌 때까지는 일단 그래도 우미를 위해서 양질의 영양소를 입에다 넣어줘야지. 양질의 찌찌가 나와서 우미가 양질의 찌찌를 먹고 양질의 성장을 한다고. 다음부터는 내가 오이를 먹든 당근을 먹든 알아서 할라니까.
우미 표정이랑 은지 표정이 똑같아.
야채곱창에서 당근만 꺼내 먹는 은지 모습을 생각해봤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골고루 먹대. 먹고 싶은 거 다 먹대. 너무 많이 먹지 않게. 내가 너무 많이 먹잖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센과 치히로에 나오는 히치로인가? 센과 히치로야 치히로야?
몰라.
몰라. 아무튼 그 돼지 새끼처럼 먹는다고. 맛있는 거 다 먹는데 좀 적게 먹고 꼭꼭 꼭꼭 씹어 먹게.
어.
우미 꼭꼭 씹어 먹잖아 지금. 바로 꼭꼭 씹어 먹는다는 얘기하고 있으니까. 야, 너 이거 최선으로 힘주는 거 맞아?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더 힘 줘봐. 더 세게 물어봐 엄마 딸.
살로 고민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여러분 진짜 다이어트 막 살찐 거 너무 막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요즘에는 치킨도 사람들 순살 치킨 더 많이 시켜 먹어요. 뼈보다 살을 더 좋아한다고요. 살코기 많을수록 좋은 거야.
아 귀여워. 좀 세게 놀래켜봐. 너무 크게 하지 마. 진짜 크게 하면 죽여버릴 거야. 진짜 적당한데 귀엽고 깜짝 놀랄 만큼만 해.
<laughs> 먼저 하는데?
의미 있는 말을 해주라고 애기한테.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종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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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지구독 해주세요.